또 호랑이 선생님 모드로 하는데 오늘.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이혜원 수의사입니다. 저는 동물복지와 행동으로 박사학위를 취득하고 현재 bowraum 동물병원을 원장하면서 잘 키움 동물복지 행동연구소의 대표를 맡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방의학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제일 기본적인 예방의학에는 예방접종이 포함이 되어 있죠. 예방접종은 뭐를 하냐면 홍역, 파보바이러스, 파라인플루엔자, 그리고 반려견 간염, 그리고 코로나, 기관지염, 그리고 인플루엔자, 그러니까 반려견 독감, 그리고 광견병 이렇게가 있어요. 굉장히 많죠. 이거를 한 번에 다 맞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나눠서 맞춰야 합니다. 그래서 총 5차의 접종이 진행이 되고요. 이 홍역이나 파보 같은 경우에는 치사율이 굉장히 높아요. 이제 치료를 해줬는데도 이제 죽게 되는 경우가 있다 보니까 종합 백신 이라고 해서 이 홍역, 파보, 파라인플루엔자 그리고 간염이 있는 이 종합 백신은 기본적으로 5번은 맞게 돼요. 이제 어미견이 항체를 갖고 있으면 처음에 태어났을 때 어미한테서 물려받은 항체를 갖고서는 생활을 해요. 그러다가 생후 6주나 8주쯤 됐을 때 이제 그것만으로는 부족한 거죠. 그래서 이제 주사를 맞아서 이제 그거를 다시 항체를 만드는 거를 도와줍니다. 접종을 안 하게 되면 어쨌든 아이한테 굉장히 안 좋은 거죠. 아까 그 바이러스에 노출이 돼서 그 바이러스에 감염이 된 다음에 이제 죽을 수가 있기 때문에 예방접종은 필수다. 안 해준 거는 동물 학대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이제 그 2주 간격으로 하는 경우가 있고요. 3주 간격으로 하는 경우가 있고, 이제 그거는 조금씩 조금씩 차이가 있는데, 그건 아이의 몸 상태에 따라서 접종을 맞출 수가 있어요. 아이가 좀 약간 열이 있다던가 아니면은 아이가 지금 밥을 좀 잘 안 먹고 기운이 없는 상태다, 활력이 없다, 이럴 때에는 예방접종을 일주일 미룬다던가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 간격이 최대 4주까지도 갈 수는 있고요.
이 예방접종을 이제 강아지일 때 5차를 맞추고 그 다음에 이제 항체가 제대로 다 생겼는지 확인하는 항체 검사를 진행을 해요. 그래서 항체 검사에서 이제 충분히 항체를 몸에 갖고 있다. 그러면은 이제 1년 뒤에 다시 이제 부스터링이라고 해서 이제 그 다른 이제 그 접종들, 그러니까 종합 백신, 코로나, kennel cough, 그러니까 기관지염, 그리고 인플루엔자, 독감, 그리고 광견병, 이거를 다 한 번씩 맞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1년에 한 번씩, 그 다음에 또 한 번, 그 다음 해 한 번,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요. 반려견의 경우에 이제 그 어미가 갖고 있는 기생충을 이 태아가 갖고서 태어나요. 그래서 강아지일 때 구충해 주는 것도 이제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또 기본적으로 해줘야 하는 게 심장사상충 예방. 이 모기가 중간 숙주인데 이 심장사상충에 감염이 되면, 그래서 이 심장사상충이 성충이 돼가지고 심장에서 기생하면서 살게 되면은 이 그 생명에 굉장히 치명적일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제일 좋은 건 안 걸리게 미리 예방하는 거. 그래서 이제 목덜미에다가 바르는 게 있고 먹는 게 있는데, 그거는 이제 동물병원 그 수의사 선생님들과 상의해서 결정을 해주시면 되고요.